오피스. 도시의 사람들이 하루의 대부분을 보내는 곳이죠. 단순한 일터를 넘어 더욱 가치 있는 장소를 만들기 위해 SK디앤디는 오피스에 대한 생각을 넓혀왔습니다. 기술이 빠르게 발전하며 일하는 방식이 변화하는 세상에서 SK디앤디는 경계를 넘나드는 차원의 혁신으로 미래 오피스에 대한 비전을 새롭게 확장해 나가려 합니다. 옛 건물과 지역적 맥락을 보존하며 과거와 현재를 연결해 다음 세대에 전할 가치 있는 이야기를 만들어갑니다. 개발과 운영을 분리하는 이분법적 관점에서 벗어나 개발에서 운영까지 통합하는 지속가능한 오피스 솔루션을 제안합니다. 혁신적인 스마트 기술의 도입으로 온라인과 오프라인을 넘나드는 오피스 공간을 제공함으로써 다양해진 개개인의 업무 방식을 지원합니다. 오피스의 일부 사유 공간을 사회에 환원해 지역사회, 나아가 도시와 상생하는 공존의 문화를 실현합니다. SK디앤디는 오피스에 대한 새로운 기준과 원칙을 바탕으로 업무 공간, 지속 가능성, 환경, 사용자, 사회적 책임을 고려하여 개발한 SK디앤디만의 오피스 코어 밸류 모델을 통해 공간의 미래를 혁신해가고 있습니다. 오피스 그 이상의 오피스를 꿈꾸며 일과 일상의 가치를 높이는 행복한 오피스를 만듭니다. 차이에서 차원으로 SK디앤디.